안녕하십니까. 이번 모의고사 해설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2번 문제를 선택했고요. 2번 문제는 몇 시간 했더라. 그러니까 즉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주어졌을 때 총 공부하는 시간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그런데 이제 체크아웃을 할 때는 이제 24 플러스 A로 계산이 됩니다. 이 길로 넘어갈 경우에. 그리고 24 플러스 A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 새벽 5시 정각이나 새벽 5시를 넘어가면 체크아웃을 깜빡한 것으로 보고 21시로 바꿔줘야 합니다. 이것을 유념하고 진행을 했고요. 자, 24 플러스 5, 그러니까 새벽 5시가 되는 시점은 29시간부터입니다. 그래서 29시간이 넘어가는 값들을 체크아웃에서 찾아주고요. 그 값을 이제 splice로 해당 값을 해당 위치 한 개의 값을 21시로 이렇게 바꿔주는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콘솔로 찍어보면 23, 23, 30시간이 21시로 바뀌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29시간이 넘어가는 2시간이 21시로 바뀌었고요. 자, 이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얼마 공부했는지 시간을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이 바뀐 체크아웃과 체크인 시간의 각 원소들의 차를 구해야 됩니다. 차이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반복문을 돌려서 각각의 원소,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과 체크인 시간의 원소의 차를 구해서 새로운 배열, sometime 배열에 집어넣는 작업을 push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sometime 값을 콘솔로 찍어보면요. sometime은 14, 14, 12, 19, 14, 14, 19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sometime에 있는 모든 각 원소들을 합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reduce라는 내장 함수를 활용해서 A, B 각 원소들을 초기값을 0을 설정해주고 다 더해 갑니다. A는 이제 그 값의 누적 값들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B를 계속 더해주는 거죠. 그 다음 원소들을. 그렇기 때문에 reduce를 활용해서 최종적으로 102시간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